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One day I'll be yours. One day I'll be yours. One day I'll be yours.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changes just open the door. One thing's certain, I'll always be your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네, 안녕하세요. 진복입니다. 오늘은 제가 타고 다니는 레블 오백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레블 오백은 사백칠십일 씨씨의 수냉식 엔진이 탑재된 모델입니다. 제 바이크는 중고로 구입을 했고요. 구입 가격은 칠백만 원, 키로수는 만 칠천대 업어왔어요. 그리고 제 바이크는 이렇게 튜닝이 돼 있는데 씨씨바가 튜닝이 돼 있고, 그다음 forward step도 튜닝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포워그 부츠라고 했었나? 아무튼 이것도 순정 파츠고, 그 다음에 사이드백, 사이드백도 순정으로 파츠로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배기 튜닝도 돼 있는데, 배기는 반스앤힐스라고 어, 어떤 제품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소리가 그렇게 뭐 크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그냥 딱 중저음의 바이크 소리인 것 같아요. 당연히 구변은 돼 있고 구변된 상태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엔진 쪽 사이드백 이렇게 양쪽으로 달아놔서 사용할 수 있고, 처음에는 어떤 미러라 해야 되지? 그냥 아무튼 이런 미러가 돼 있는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순정 미러를 이렇게 달았어요. 그 다음에 앞에도 이렇게 가방이 돼 있는데 어, 이 가방은 한 번도 사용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냥 간지로 껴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라이트 쪽에도 순정 파츠인지 모르겠지만 전 주인분이 달아놓으신 거, 그리고 에스피, 에스피 커넥트, 에스피 커넥트도 달아놨고요. 이 에스피 커넥트는 거치대는 정품인데 이 케이스는 알리에서 샀어요. 그래가지고 호환이 안 될 줄 알았는데 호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탱크탑에도 이렇게 커버를 씌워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뭔가 빵이 더 커 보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그 다음에 시트도 순정 시트는 아니지만 싸제 튜닝으로 해놓은 것 같아요, 전 주인분이. 어, 레블 오백은 이렇게 버튼들이 있는데, 자, 오른쪽부터, 자, 이 버튼은 킬 스위치라고 하죠. 시동이 걸렸을 때 위로 눌러주면 시동이 꺼지고, 그냥 다시 시동을 킬 때는 밑으로 내려주시면 다시 시동이 켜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비상등, 비상등 버튼, 그 다음에 여기는 시동 버튼, 그리고 여기는 쌍라이트, 그냥 라이트, 그 다음에 이거는 경적, 그 다음에 이거는 깜빡입니다. 여기를 한 번 더 눌러주면 깜빡이가 다시 꺼져요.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다시 누르면 깜빡이가 꺼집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이거는 튜닝이 돼 있는 건지 아니면 순정으로 단 건지 모르겠지만 달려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브레이크, 그 다음에 여기가 클러치. 좋은 점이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자기 손에 맞게 조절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레블 오백의 옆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앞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럼 또 옆모습, 뒷모습은 번호판이 적혀 있어서. 그 다음에 레블 오백은 수냉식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라디에이터가 있더라고요. 제가 수냉식 오토바이는 처음 타보는데 항상 이 라디에이터가 돌아갈 때마다 좀 처음에는 무슨 소린가 당황을 했는데 그냥 타다 보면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 수냉식이라 해도 엔진열에 대해서 되게 궁금했었는데 엔진열이 많이 안 올라오는 건 아니고 제가 직접 타보고 느껴보니까 어, 엔진열은 좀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여름에, 지금 여름인데 제 허벅지 사타구니 안쪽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그쪽이 좀 많이 따뜻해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백에다가 넣어놓은 짐들이 되게 뜨끈뜨끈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클러치가 저희가 그 슬리퍼 클러치였었나? 아무튼 그 슬리퍼 클러치라고 하는데 클러치 잡기가 진짜 쉬워요. 이 레블 오백은 살짝만 밟아도 기어가 들어가고 살짝만 올려도 N단이 들어가고 뭐 이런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다른 오토바이는 제가 타보지는 않았지만 기어 넣는 거는 진짜 정말 쉬워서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 그리고 입문자분들도 손쉽게 탈 수 있는 오토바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 키가 백칠십삼 정도 되는데 백칠십삼 센티미터 정도의 타봤을 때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레블 오백 정말 이쁘죠? 이게 여성분들이 참 선호하는 오토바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충분히 저의 키 정도 한 백칠십 중반? 남성분들도 이 레블 오백을 타면 정말 멋있는 그런 오토바이인 것 같아요. 제가 직접 타보니까 어, 토크나 뭐 출력 이런 거는 솔직히 저 잘 모르지만 이런 것들은 뭐 웬만하면 도심에서는 충분하고, 그리고 투어를 가보지는 않았지만 투어를 갈 때도 힘이 딸리진 않는 그런 파워인 것 같아요. 그냥 스로틀을 당기면 그대로 나가요. 정말 좋더라고요.
이게 혼다의 힘이랄까? 혼다는 정말 오토바이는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브레이크. 브레이크에는 에이비에스 투 채널이었나? 아무튼 에이비에스가 들어가 있고, 제가 저번에 브레이크를 세게 밟는 상황이 왔었는데 그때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근데 이제 그 에이비에스 때문에 넘어지지 않고 살았어요. 정말 에이비에스 찬양합니다. 어, 그리고 이 서스펜션에 대해서 대부분 예민하신 분들은 이제 승차감이 그렇게 막 좋지 않다고 얘기를 하던데, 어, 저같이 그냥 민감하지 않고 그렇게 둔감하지도 않고 그냥 서스펜션 있으면 좋지, 있으면 되지, 그냥 이런 사람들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해요. 그냥 승차감이 좋다 나쁘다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제 레블 오백 시동을 걸어볼 건데요. 제 배기음 소리랑 시동을 키면 이제 그 웰컴은 어떻게 하는지, 라이트는 어떻게 나오는지 살펴볼게요. 키 박스는 옆에 있고, 이 키 박스를 돌리면 이렇게 웰컴이 나오고 라이트가 이렇게 밝게 나옵니다. 라이트는 엘이디예요. 자, 이제 시동을 켜볼게요. 네, 스로틀 감아볼게요. 어, 지금까지 진복이의 레블 오백을 살펴보았는데요. 어떤가요? 이 레블 오백 정말 탈만하죠? 이 오토바이가 이게 그 R차, F차 이런 것들은 잘 모르겠지만 어, 크루즈의 바이크예요. 크루즈의 바이크이기 때문에 정말 탑승감이 정말 편하고, 그 다음에 어, 타고 이동을 할 때도 편한 포지션으로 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심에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오토바이고, 투어를 가보지는 않았지만 투어를 갈 때도 어, 불편함 없이 그냥 편하게 장거리를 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오토바이입니다. 어, 그리고 클러치도 정말 쉽게 쉽게 잘 들어가고, 브레이크도 에이비에스가 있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튜닝 파츠들을 하나둘씩 하다 보면 할리의 튜닝들을 따라갈 수 있는, 아니면 할리보다 어떻게 보면 더 이쁜 것 같은 그런 바이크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처음에 할리 아이언 팔팔삼을 계속 고민을 하다가 가격이 너무 비싸서 이렇게 레블 오백으로 돌리게 됐는데 정말 좋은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이게 앉았을 때 포지션도 되게 낮기 때문에 여성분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키가 작으신 남성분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오토바이입니다. 자, 그러면 궁금하신 게 더 있으면 유튜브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둘씩 다 알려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직접 타면서 느꼈던 거, 그리고 레블 오백을 직접 구입을 하고 달리고 앉아보고 한번 넘어져 보고 했을 때의 그런 느꼈던 점들 더 솔직하게 그리고 더 리얼리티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레블 오백으로 이제 집 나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이 레블 오백을 가지고 집을 나가서 혼자 캠핑도 해보고 노숙도 해보고 낚시도 하고 뭐 그냥 이것저것 투어도 해보고 모든 걸 해볼 테니까 다음 영상 꼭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진복이었습니다.